안녕 친구들, 꽉꽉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이차 함수 최대최소입니다. 자, 오늘 어, 꽉꽉이가 어, 이렇게 알을 낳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꽉꽉이 없어도 요 알을 보고 여러분 열심히 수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꽉꽉이 꽉꽉이 알. 자, 꽉꽉이 알. 자, 어, 탈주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우리가 이차 함수를 어, 저번 시간까지 그려봤고요. 이제 최대, 최소, 최대값, 최소값을 그려볼 텐데, 구해볼 텐데, 한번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여기다 좀 잘 보일라나? 자, 이차 함수니까 우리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적어도 될까요? 자, 이거의 자, 최대, 최대값, 그 다음에 최소, 최소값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자, 우리 최대 최소를 구하는 일은 어, 사실 실생활에서 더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들 그 놀이공원에 가시면 어, 롤러코스터 탈 때 키 제한 있는 거 아시죠? 어, 대충 한 백삼십보다는 큰 사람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너무 커도 못하는 거 알았니 얘들아? 나는 <laughs> 그럴 일이 없어서 몰랐는데 한 백삼십부터 음, 백구십 이하 요 사이의 사람들만 어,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백삼십이 탈 수 있는 사람들의 최소값이고요. 백구십이 탈 수 있는 사람의 최대값인 거죠. 자, 요렇게 실생활에는 어떤 값 딱 백칠십삼만 탈 수 있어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렇게 어떤 범위 안에서 어떤 일을 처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 요 경계가 뭐가 된다? 최대 최소가 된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 부분이 이제 이차 함수인데요. 어, 최대 최소는 함수를 배울 때마다 나와요. 삼 차 함수의 최대 최소, 뭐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이런 식으로 요 부분이 계속 바뀌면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고자 할 거입니다. 그러면 왜 하필 이차 함수에서도 최대 최소를 배우냐라고 묻는다면은 우리는 이차 함수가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 그게 뭐냐? 꼭지점이 있다는 거죠. 자, 꼭지점이 있다는 것은 대칭축이 있다는 말이랑도 어, 일맥상통한 말이고 어, 대칭이라는 말도 일맥상통합니다. 자, 이차 함수가 요런 중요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최대 최소가 생기는 점이 정해져 있다. 와우! 중요한 말. 이차 함수가 꼭지점이 있기 때문에 최대 최소가 생기는 지점이 한정되어 있다. 와우!
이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음. 다른 함수 같은 경우는 최대 최소가 어디에 생길지 모르는데 이차 함수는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디에 생길지 감이 잡힌다 이 말이에요. 자, 아주 중요한 얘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무슨 무슨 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어, y좌표, y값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담배 한 갑, 두 갑 이게 아니라 뭐 이 학년 때 올라가면 극대값, 극소값, 함수값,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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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한값, 어, 뭐 이런 것들 배워요. 미분값, 무슨 무슨 값으로 끝났죠? 다 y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최대 최소가 꼭지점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어진 요 이차 함수를 우리가 꼭지점이 잘 드러나게 이렇게 고쳐주셔야 돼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자, 완전 제곱식. 자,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 최소를 구하는 첫 번째 시작은 주어진 식을 요 완전 제곱식꼴로 바꾼 뒤에 푼다 이 말이야. 자, 그랬을 때 우리 두 가지로 케이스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이렇게 올게요. 우리 최고차항 요 A가 양수인 경우 우리 아래로 볼록이고요. 음수인 경우 위로 볼록이잖아요. 어, 양, 아, 볼. 그 다음에 음, 위, 볼. 그러니까 모든 내용이 지금 다 연결되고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이렇게 그려진다 이 말이죠. 자, 아래로 볼록일 때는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아래로 볼록. 그리고 위로 볼록일 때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자, 아래로 볼록일 때 요자 여기 부분을 우리가 꼭지점이 중요하니까 다 체크를 해봅시다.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모두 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점의 좌표를, 꼭지점의 좌표를 P, Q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얘가 얘가 영이 된 x값 P, 그 다음 뒤에 잔챙이 Q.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서도 이 꼭지점의 좌표는 P, Q예요. 자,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것은 y값 중에 제일 큰 놈, y값 중에 제일 작은 놈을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가장 높이 있는 y값, 가장 낮게 있는 y값을 한번 보자 이 말이죠. 최대값. 이거 잡힙니까? 오, 좀 안 잡힐 뻔했네. 이거 좀 줄여볼까? 좋아요. 자, 최소값. 자, 최대값, 가장 높이 있는 경우, 어, 최소값부터 보죠, 그럼. 자, 최소값은 우리 어디라는 거 알 수 있습니까? 아, 여기구나. 꼭지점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때 y좌표, 요 q가 최소값입니다. 음, 최소값 어떻게 써요? q가 최소값.
근데 어디서 생겨요? x는 p에서 최소값 q다. 이렇게 어, 씁니다. 그리고 최대값은 여러분들이 여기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우리는 요 이차 함수를 편의상 여기만 그린 거지 얘가 한없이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끝이 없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은 없다가 돼요. 자, 이거 이해됩니까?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자, 최대값, 최소값. 자, 최대값은 가장 높이 있는 거의 y좌표. 자, 최소값, 최대값 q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x가 뭐일 때? p일 때. 자, 최소값은 얘가 한없이 내려가기 때문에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 부분은요, 요 이차 함수를 어, 전범위에서 지금 어, 구해봤을 때 아래로 볼록인 경우는 최대는 없고 최소는 이거다. 위로 볼록일 때는 최대가 이거고 최소가 없다. 이렇게 달달 외우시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려보면 누구나 알 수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이렇게도 이제 시험이나 문제에는 응용이 됩니다. 어떤 이차 함수가 최대값이 없다라는 말이 주어지면 거꾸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겼구나, 거꾸로 a의 부호가 양수구나, 이렇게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어야 돼요. 자, 최대값이 어, x는 p에서 최대값이 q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아, 꼭지점의 좌표가 p, q구나. p, q. 그 다음에 최소값이 없다니까 아, 얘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a의 부호가 음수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거꾸로 유추하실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자, p에서 q를 갖는다. p, q다. p에서 q를 갖는다. p, q다. 지난 시간에 우리 요 꼭지점의 x좌표가 좌표 축이 되고 요 q가 최대 또는 최소가 된다고 했었죠. 여러분들 그거의 연장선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사실을 첫 번째로 아셔야 되고요. 이제 중요한 설명을 하나 할 건데 어, 꼭지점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자, 기준은 뭐냐면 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간다고 해석을 했을 때 얘는 요 꼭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감소합니까? 증가합니까? 감소하죠. 감소하다 꼭지점을 지나니까 다시 증가를 해요. 감소하다가 꼭지점을 지나서 증가를 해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그 점에서 뭐가 생겨요? 최소값이 생깁니다.
이거 이해돼요? 자, 얘도 한번 보세요. 얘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증가하다가 꼭지점을 기준으로 감소합니다. 자, 얘는 증가하다가 꼭지점을 건넜다가 감소하게 되죠. 그럼 꼭지점에서 무슨 일이 생깁니까? 최대값이 생기죠. 자, 이 경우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꼭지점에서 뭐가 바뀌는 거냐면은 증가와 감소, 증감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최소, 최소, 최대 최소가 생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일 차 함수 보세요. 직선이지. 얘는 계속 증가하잖아. 직선이기 때문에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할 일이 없는데 요 꼭지점이 있는 이 차 함수는 이렇게 꼭지점을 기준으로 증감, 감증이 바뀌기 때문에 그 사이에 최대 최소가 생겨버린다 이 말이죠. 어, 여러분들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어떤 일이 생기는구나 라는 느낌을 어, 가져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번에는 그 제한된 범위의 어, 최대 최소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